살다 보면 가끔은 정말 잊어서는 안 될 일을 잊어서 난감한 일이 생기죠. 그런데 그러다가도 어느 순간 다시 기억이 살아납니다. 기억력의 비밀, 지금부터 파헤쳐 봅니다.
기억력은 인지, 학습 능력과 관련하여 우리 생활 전반에 필수적인 능력이다. 최근 두뇌 개발과 기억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책이나 게임이 인기를 얻고 있는 것도 다 이런 이유에서인데, 우리 몸의 다른 세포와는 달리 평생 새롭게 생성된다는 뇌세포, 특히 기억을 관장하는 뇌세포는 뇌 활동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생성 속도의 차이가 난다고 하는데, 우리는 왜 자꾸 과거를 잊게 되는 건지, 또 기억력이 좋아지는 방법은 무엇인지, 사람의 기억에 관한 놀라운 사실들을 알아보자.
우와, 정말 보기만 해도 후끈후끈 학구열이 불타는구나. 전교 일 등이라도 되나봐.
아이고, 세아야, 너무 그렇게 무리하지 말고 좀 자면서 해, 응?
어, 쉿!
아, 아, 그, 그, 그래, 미안, 미안. 어, 그래.
나의 목표는 천하대라고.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이 시기에 잠이라니.
아, 세아야, 어, 시험 공부 많이 했어?
아니, 밤새 자느라고 하나도 못했어. 어떡해.
아우, 나도 하나도 모르는데.
얼라리요, 밤새 잤다니 거짓말이 술술 나오는구나. 아유, 딱 재수없는 공부벌레 타입이구만.
자, 어디 한번 볼까나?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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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였지? 어제 분명히 봤는데. 어, 이건, 어라, 이것도 분명히 외운 건데. 음, 생각이 안 난다, 안 나, 안 나.
자자, 이제 점수를 공개해볼까?
아니, 그렇게 밤새 공부했는데 육십오 점이라니, 맙소사.
참나, 공부한다고 온갖 생색은 다 내더니 뭐야?
아, 심심한데 그 지하철 노선도 하나 좀 외워봐야겠다. 아휴.
뭐, 뭘 외운다고?
지하철 노선도 외운다고. 이게 내 취미거든. <clears throat>
아. 길동, 강동, 산업.
아니, 그 잠깐 사이에 그걸 다 외웠단 말이야?
어, 이거? 하하, 이 정도야 뭐 식은 죽 먹기지.
우리가 무언가를 기억한다는 것은 어떤 자극을 감각기관이 받아들여서 뇌신경세포에 입력해 둔 것을 얘기합니다. 인간의 기억은 학습 직후 급격히 저하되어 한 시간이 지나면 육십 퍼센트를 잊게 되고 하루가 지나면 칠십육 퍼센트, 한 달 후에는 구십 퍼센트가량 잊어버리게 된다고 합니다. 대개 망각은 학습 후 십여 분 뒤부터 진행되므로 이때 오 분만 복습하면 하루 동안 기억이 유지되고 다음날 다시 오 분 복습하면 일주일, 일주일 뒤에 다시 복습하면 한 달, 한 달 뒤에 다시 복습하면 육 개월가량 기억이 유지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기억하는 첫 번째 일을 적으라고?
첫 번째 일?
숙제 내용도 참 희한하네. 내 인생 최초의 기억이라.
음... 아, 나 일곱 살 땐가 그때 아빠랑 동물원 갔던 게 기억나는데? 그때 호랑이도 나 처음 봤거든. 하, 그거 쓰면 되겠다.
음, 나는 세 살 때 엄마가 이유식 안 먹는다고 볼 꼬집었던 거 생각난다.
응? 언제? 세 살?
야, 말이 되냐? 세 살 때가 어떻게 기억이 나?
아, 왜? 네 살 때 아빠가 엄마 비싼 거 훔쳤다가 혼난 것도 다 기억나.
뭐? 네 살? 참나, 내가 듣다 듣다 별소리를 다 듣네.
야, 세네 살 때 다 기억나는 애가, 어? 시험만 보면 왜 점수가 밑바닥인데 최근에 공부한 것도 다 기억나야 할 거 아니야.
지난번 시험엔 그래도 내가 벼락치기 해가지고 팔십 점 맞았거든?
야, 아니거든? 너 지난번에 배탈 나서 삼십 점 맞았거든?
야, 배탈 난 거는 지지지난번이고.
야, 아니야. 아무튼 그거 지지 지난번은 아니야.
아니, 지난번!
어휴, 별거 아닌 것 가지고 서로 왜 싸우고들 그래? 그런데 진짜 정말 오래전 일들은 가물가물 잘 떠오르지도 않고 또 기억은 저마다 왜곡되기도 하는 것 같은데 왜 그런 건가요?
망각이란 말은 한때 기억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노력을 해도 기억이 나지 않는 경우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어제 저녁 무엇을 먹었는지는 기억하지만 일 년 전에 무엇을 먹었는지는 기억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이런 식의 망각을 설명하는 가장 간단한 이론은 자연 소멸론입니다. 근육도 안 쓰면 약해지듯이 기억도 생각해내지 않고 오래 놔두면 약해지거나 왜곡되고 저절로 소멸된다는 식의 이론입니다.
아, 이 춥고 외로운 겨울. 겨울은 대체 언제 끝나는 거야? 아휴. 겨울바람처럼 나를 찾아왔다가 매정하게 겨울에 떠나버린 그녀. 지금쯤 어디에서 뭘 하고 있을까?
아니, 날도 추운데 웬 청승이래. 그냥 집으로 곱게 들어가라고.
에, 좀 춥긴 춥네. 집으로 갈 걸 그랬나? 아휴. 응? 우와.
집에 가긴 왜 가? 좀 더 사색을 즐겨야지. 그래, 이런 절호의 기회가 또 어딨냐? 사랑은 자고로 날씨가 추울 때 이루어지는 법.
응, 응, 응. 왜 자꾸 쳐다보는 거야? 기분 나쁘게.
응? 가만. 나 이 장면 어디서 봤는데? 책 읽다가 재채기를 했던. 그래, 바로 이 공원. 벤치에 앉아서 책을 보던 영숙이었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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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걘 책하고 담싸운 앤데. 어? 그러고 보니 이 공원도 너무 익숙해. 에이, 아닌가? 응? 분명해. 분명 똑같은 일이 있었어. 그래, 그녀가 내 앞을 지나쳐서 앉았고 책을 읽다가 재채기를 하고.
감기에 걸리셨나요? 그 감기 제가 접수하죠.
어머, 어머!
음, 그 감기 제가 접수.
아니, 그게 아니라 저...
그게 아니, 뭐가 아니야! 이 불안자 같은 놈아!
아, 그게 아닌데. 아, 진짜 어디서 본 장면이었는데 대체 어디서 본 거지?
데자뷰 또는 기시감이라 불리는 현상은 미래의 일을 예측하는 듯한 매우 신비한 느낌을 주어서 순간 당황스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현상이 왜 일어난지에 대해서 아직 시원스럽게 제시된 이론이나 설명은 없습니다. 현재까지 제기된 여러 가지 가설 중에서 일종의 기억장애로 보는 것이 있습니다. 즉, 이전에 와 보거나 적어도 한 번은 스쳐 지나간 곳임에도 불구하고 당시엔 눈여겨보지 않고 기억에 새겨두지 않았다가 다시 접하게 된 시각 정보가 예전에 무의식에 저장된 기억을 떠올리게 한다는 이론입니다. 그런가 하면 처음 접하는 장소와 매우 비슷한 시각적 이미지를 가진 다른 곳의 기억이 중첩되면서 기시감으로 다가온다는 설명도 있습니다.
알면 알수록 신기한 사람의 뇌와 기억력. 쓰면 쓸수록 뇌 활동이 좋아진다고 하니 올해부터는 한번 부지런히 머리를 굴려서 기억력의 달인이 되어보자고요.
기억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는 역시 반복 학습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공부나 업무 중에 쉬는 시간 십 분이 앞서 습득한 정보를 오랜 시간 기억하는데 많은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는데요. 기억을 오래 저장하려면 적당한 뇌의 휴식도 필요하다는 얘기일 겁니다.